오셨다. 성육신 하셨다.
아멘. 아멘.
세 번째 믿어야 할 신앙의 고백은 인류의 죄를 위하여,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
아멘.
네 번째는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아멘.
다섯 번째는 하늘나라의 나의 처소를 예비하시고 우리를 데리러 재림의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다.
아멘.
이 오 대 신앙의 고백을 여러분들 다 하고 계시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은 창조주시다. 예수님의 성육신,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재림, 이 오 대 신앙을 우리는 믿어야 되고 고백해야 합니다. 이 중에서 하나만 거부하고 어, 부인해도 안 되죠. 오늘은 특히 예수님의 성육신 두 번째 그 신앙을 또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수태 사건이 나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천사장 가브리엘이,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은혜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지금으로 말하면 무슨 뜻이냐? 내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너에게 찾아왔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네가 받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쓰시겠다 이 말씀입니다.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아직 쓰임받을 준비가 덜 된 모양이에요. 그래서 깜짝 놀라면서 이런 말을 하죠. 이십구 절입니다. 이런 인사가 어찌미뇨? 놀라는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은 이렇게 삼십 절부터 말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마리아야, 첫째, 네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두 번째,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세 번째, 영원한 나라의 왕으로 오실 것이다. 네 번째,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죠? 이때 마리아가 우리처럼 지극히 육신적인 관점에서 상식선에서 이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나에게는 정혼한 자, 약혼한 자가 있지만 아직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겁니다. 여러분은 믿어지나요? 씨 없는 수박은 저 먹어봤는데 남자 없이 아이가 혼자 임신하고 아기 낳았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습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을 지금 천사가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는 믿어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예언된 말씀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미 예언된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입니다. 먼저 선지자를 보내 예언하시고 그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아멘.
육신의 남자의 씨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어 난 서, 즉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아멘.
마리아의 몸만 빌려서, 자궁만 빌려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아멘.
왜 이렇게 오셨을까요? 신으로 짜잔하고 나타나셨으면 모든 사람이 다 잘 믿었을 텐데 왜 그랬느냐? 우리 인간을 구원하러 오시기 위해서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야만 했기 때문이죠.
아멘.
처음에 마리아는 자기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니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대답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도 답답하니 정보를 하나 줍니다. 그것이 삼십육 절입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한다 하더니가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아멘.
즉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분이 능치 못할 것이 무엇이 있느냐.
아멘.
그렇다면 그것을 믿는다면 말씀대로 너에게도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믿어라.
아멘.
아멘. <laughs> 그 말씀입니다.
아멘.
여기서 나오는 엘리사벳은 누구입니까? 친족이라고 했는데 마리아의 사촌 언니입니다.
아멘.
제사장 사가랴의 아내이죠. 이들은 평생에 자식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정확히 육 개월 전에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네 아내 엘리사벳이 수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아멘.
바로 세례 요한이죠.
아멘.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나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할 자입니다. 마리아는 사촌 언니의 사정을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아기를 갖고 싶어 했는지. 그러나 이제는 늙어 포기한 것도요. 그런데 늙은 할머니가 임신을 했다니, 벌써 육 개월이라니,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나도 가능하겠구나.
아멘.
그제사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받아들이죠. 그것이 삼십팔 절입니다.
아멘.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니라.
믿음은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아멘.
믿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계집종이오니 이랬죠. 그 뜻은요, 하나님 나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세요. 나는 종입니다. 계집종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뜻대로 하세요. 이 뜻입니다. 누구의 기도가 생각나나요? 이쯤에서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생각나죠?
아멘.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그 십자가 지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아셨기에 이 쓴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몸도 내 돈도 내 건강도 내 자식도 내 인생도 내 것 같지만 내 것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 마리아처럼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하지 않아요? 마리아는 천사가 떠난 후 집을 나가 어딘가 걸어갑니다. 어디를 갈까요? 그렇습니다. 사촌 언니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왜 갈까요? 진짜 배가 불렀나 확인하러 가는 겁니다. 사십 절에 도착했어요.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이렇게 점잖게 이렇게 사십 절에 쓰였지만 저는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상상해 보실래요? 부지런히 걸어갔겠죠? 사촌 언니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조용히 두드렸을까요? 쿵쿵 두드리면서, 언니 나왔어. 마리아야, 그게 사실이야? 언니가 임신하다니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확인하러 왔어. 언니가 배불렀는지 만져봐야 내가 믿겠어. 그랬을 것 같아요. 저라면요. 그런데 엘리사벳은 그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어, 마리아니 어서 와. 맞아, 나 임신했어. 하나님의 은혜로 임신했어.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데 동문서답을 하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내 주의 모친이 내게 나오니 이 어찌 일인고. 이렇게 마리아 보러 내 모친, 내 주의 모친이라고 합니다.
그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마리아가 이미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한 것을 느꼈던 것이죠. 그 앞전의 말씀을 보면 네가 나에게 문안할 때 내 뱃속의 아이가 기뻐 뛰놀았다. 그때 알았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벳의 뱃속의 아기 세례요한이 마리아 뱃속의 아기 예수를 알아보고 기뻐서 뛰놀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세주로 엘리사벳과 세례요한이 제일 먼저 알아보고 경배했네요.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석 달을 같이 지내며 무슨 이야기꽃을 피웠을까요? 아마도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이루신 크신 일을 날마다 찬양하며 보냈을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 바로 이때 마리아가 부른 마리아 찬가입니다. 이제 백 퍼센트 믿고 마리아가 부른 영의 찬양입니다. 마그니피카 라틴말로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라는 뜻이라고 했죠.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한 영의 찬양이죠. 성도 여러분, 마리아처럼 하나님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실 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마리아의 순종은 희생을 각오한 순종이었습니다. 아니, 목숨을 건 순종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율법으로는요, 정혼한 약혼한 처녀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면 모세 율법에 돌로 쳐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도 못 말립니다. 또 정혼자에게 파혼당하겠죠? 그 수모, 그 수치를 다 당해야 하고 죽을 수도 있는 순종이었습니다. 이런 희생을 각오하고 마리아는 순종했고 예수님을 맞이한 것입니다. 아멘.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예수님 믿으려면 가족에게 쫓겨나고 죽을 각오하고 믿는 곳이 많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여러분을 위해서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순종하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아멘. 아멘.
해를 받게 안 하십니다.
아멘.
마리아를 보호하십니다. 어떻게 보호하나 보세요. 정혼자 요셉에게 천사가 찾아갑니다.
아멘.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 소문을 듣고 속으로는 속상했겠죠.
아멘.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마리아인데 나를 배반하다니. 배반의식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해를 당하는 거 원하지 않아 조용히 끊고자 했다고 했습니다.
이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 말라. 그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네가 안 들어오면, 안 데리고 오면 마리아는 죽어. 돌에 맞아. 믿음으로 데려와라. 그러면 마리아와 아기는 산다. 네가 보호자가 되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
요셉의 믿음도 대단하죠.
아멘.
바로 순종합니다. 아내로 맞이합니다. 보호합니다. 이렇게 성경은요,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 요셉의 순종, 다윗의 순종, 마리아 요셉의 순종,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이 결국 구원의 역사를 이룬 것입니다. 성탄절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이런 순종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그곳에 아기 예수님이 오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끝났습니다. 아니, 기도 안 하고 그냥.